첫 번째, 애용하기입니다. 애용은 사용하기하고 틀려요. 애용은 사랑의 자 애용이에요. 이 제품의 특장점을 알고 써보는 겁니다. 여러분이 혹시 누군가에게 소비자를 선택해서 그분이 제품을 쓴다면 여러분들이 느낀 것을 그대로 이야기해줘야 되잖아요. 네. 여러분 일반적으로 일반 시중에 있는 애터미나 다른 회사 제품 있잖아요. 쓴 사람들 얼마나 고객 관리를 하는지 여러분 한번 봐보세요. 아무리 비즈니스가 우리는 파는 사업 아니에요. 그렇지만 파는 사업 아니어도 뭘 해줘야 돼요? 후속 조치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제품이 갔어요. 그분한테 전화를 해서 제품이 도착했냐 안 했느냐. 제품 쓰는 방법을 설명해주고, 내가 시간이 나면 직접 찾아가 제품을 봐주고, 이런 제품 이렇게 사용한다고 이야기해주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근데 본인이 애용을 안 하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비즈니스가 좋은 이유는 네트워크에서 새로운 신상품이 나오잖아요. 그럼 먼저 나부터 애용해 봐야 돼요. 뭐든지 다. 느낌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어떤 분들 이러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이제 지쿱 시작했는데 내 혼자 사업하는데 내가 애용해봐도 내 파트너에 사용할 사람 없어. 그러니까 애용 안 해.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 예. 그건 마케팅이 크질 않아요. 내가 애용을 하면 소비자가 늘어요. 애용을 하면 소비자가 늘게 돼 있어요. 반드시 특장점을 스토리를 알고 체험을 해라. 본인 스스로가. 그냥 보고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스스로 몸에 체험하는 것도 더 중요한 거잖아요. 내가 실제로. 어느 회사도 다 똑같아요. 여러분, 현대자동차 다닌 사람 기아자동차 탄 거 봤어요? 그러잖아요. 자기 회사 제품 애용하잖아요, 다. 여러분 옛날에 정몽 현대 회장이 누구였죠?
정주요?
정주영 회장이 벤츠 탄 거 봤습니까? 사람들 왔을 때? 다 현대자동차 타고 나타나요, 다. 그만큼 애사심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 제품에 대한 자부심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반드시 애용하기 필요하다. 여기 뭐라고 써놨어요? 아, 사랑 안 할까봐. 사랑해라. 소비자원 만들기입니다. 이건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두 번째, 소비자원 만들기. 왜 중요하냐? 여러분이 적어도 지쿱 제품 여러분 스스로가 소개해서 15명 정도 쓰는 소비자가 있잖아요. 소비자가 갈수록 늘어납니다. 15명 정도 쓰는 소비자가 있다면 계속해서 관리를 하다 보면 그분 중에서 반드시 사업자가 나오는 게 있어요. 제가 예전에 설명하면서 그랬잖아요. 늘 80대 20 법칙이다. 80이 소비자 처음에는, 20이 사업자. 이런 안목을 가지고 사람을 보고 상대를 해라. 모두가 사업한 건 아니잖아요. 80대 20 법칙이 반드시 적용된다. 근데 여러분 주변에 사업하다가 지쿱 제품을 정말 사랑하고 이런 사람들 소비자 회원들 15명만 있으면 굉장히 재밌는 비즈니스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파생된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설명을 해줄 필요가 있다. 제품 시켰으면 반드시 전화해서 이러이러한 샴푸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본인이 쓴 것이 아니라 딸한테 줬는데 <clears throat> 딸이 부정적인 이야기라면 엄마한테 또 바로 가잖아요. 그런 이야기가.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어떤 제품을 쓰면 이 제품에 대한 특장점을 이야기해줘라.
그래야 오해가 없고 더 쓰고 더 좋아하는 느낌을 받을 거 아니에요. 치약 같은 경우는 특히 더 사람들한테 이야기할 때. 저는 뭐 누가 치약 쓰나 반드시 이야기하면 제가 써봤던 느낌. 나 처음에 이 치약이 무슨 치약인지 몰랐다. 밋밋하고 이런 이야기를 다 해줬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15일만 써봐라. 그럼 다른 치약 못 쓴다. 모든 제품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아다시피 세상에는 너무 좋은 제품들이 많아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어느 누구도 아까 나한테 이야기해야 돼요. 그 커피숍에서 어디 회사를 갔더니 제품이 너무 탁탁 이렇게, 네? 키트로 해가지고 탁 이렇게 정리가 돼 있고 너무 고급스럽게 보이고 막 이런 이야기를 해요. 단 제품 가격이 비싸서 문제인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명품을 만드는 거예요. 제품도. 그러잖아요. 제가 항상 이 미팅을 강조하는 이유도 여기 왔는데 어떤 누군가가 왔는데 할머니들만 다 앉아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어떤 사람이 와서 그럽니다. 진짜 나가면서 그런 사람이 있어요. 여기 뭐 화장지 준대? 이런 사람도 있어요. 네, 왜냐면 할머니들 다 모인 데가 대부분 화장지 주잖아, 공짜로. 그런 느낌을 받는 경우도 많아요. 그게 미팅 문화예요. 요즘에 여러분 잘 아시는 그 대한민국에서 1위 하는 기업이 그런 형태들의 사람들이 많이 오해를 해요. 뭐 노인들만 모여갖고 <clears throat> 뭐 이렇게 한다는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그룹의 문화가 그렇게 만든다. 그래서 항상 제품 같은 경우도 정말로 여러분들이 이 사람은 주변에 사람이 있어서 내가 소비자 관리할 사람이다 싶으면 조금 여러분 좀 피곤하고 힘들더라도 우리는 갖다 주는 거 아니에요 이러지 말고 그래도 먼저 한번 갖다 주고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왜냐하면 처음에 전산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플레이스토어에서 지쿱을 깔아줘도 그분들이 들어가서 구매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한번 제품 한번 갖다 주면서 전산을 꼼꼼히 가르쳐줘야 돼요. 저도 그저께 서울 가가지고 그분은 네트워크를 해서 꽤 성공했던 분에도 불구하고 한 2시간 동안 내가 전산을 놓고 설명했어요. 컴퓨터에서 회원 등록하는 방법. 그랬더니 엊그저께 또 전화가 왔어. 나한테. 회원가입 어떻게 시키면 되냐고. 응? 그 금방 사람들이 전산을 본인이 해보지 않으면 잊어본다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부터 시작해서 다 꼼꼼히 관리할 필요가 있어요. 소비자들은 그 사람에게 전달한 사람의 열정이나 후속 조치나 서비스를 보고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내 주변에서 내 소비자를 떠나지 않게 만들려면 특히 지쿱 같은 거 얼마나 좋아요. 재구매율이 높잖아. 가성비 되니까 굉장히 조금만 관심 가져주면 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조금 불편함을 감수하더라도 혹시 집에 지금 내가 쓰던 것이 있다면 또 여유분이 있다면 주라 그러면 좀 갖다 주면 쓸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나는 안 갖다 준 이유가 있어요. 그 사람한테. 왜냐하면 그렇게 돼야 되기 때문에 안 갖다 준 거예요. 내 판단에서 본인들도. 그렇게 해서 반드시 소비자 회원은 15명 이상 관리해라. 이건 기본입니다. 모든 네트워크에서도 이런 말 해요. 왜냐하면 15명이 나중에 소비자가 20명이 됐고 2, 3에 파생된 사람들이 갈수록 늘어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 안에서 사업자가 나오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소비자 관리를 15명 정도 해라. 반드시. 지금부터 이제 하는 거예요. 소비자 관리도.
제품을 써서 이런 사람들이 사업자로 나오면 마음이 크게 변하질 않아요. 왜? 뭔가 하나 만족했잖아요. 제품에 대해서. 그러면 사업을 포기할 수 있는 확률이 부족합니다. 근데 그냥 사업적으로 달라들잖아요. 그럼 사업을 포기할 확률이 많아요. 왜냐면 어떤 한 가지에 대해서 만족을 못 느꼈거든. 사업의 비전을 봤거든. 근데 자기 뜻대로 안 되거든. 해보니까. 그럼 포기가 빨라요. 그래서 제품을 써보면 만족도가 높으면, 아, 이 정도 제품 되겠나면 쉽게 포기하지 않아요. 제품 가지고 되겠네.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소비자 회원관리를 해라.